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이쁘고 좋은 땅 찾아 가평의 산과들 그리고 논과 밭을 뛰어다니는 초야 부동산TV 초야예요. 오늘은 아침부터 하늘 가로 파란 하늘이 보였어요. 먹구름이 하늘 주인 노릇한 지 벌써 일주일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기분에 들떠 드론을 들고 막 뛰어나왔어요. 그런데 금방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초야도 신나지 않아졌어요. 화상이 박지 않아도 이쁘게 봐주세요. 초야의 부탁 부탁이에요. 오늘은 초야와 같이 북한강과 가장 잘 어울리는 가평 산유리 땅 같이 봐요. 3분이면 충분해요. 자세한 사항은 초야가 만든 영상 뒤에 상세 정보에서 확인하시면 되어요. 산유리에는 마을을 돌아 흘러 북한강으로 흘러드는 산유천이 있어요. 오늘 보는 산유리 땅은 산유천과 50m가 닿아 있어요. 맑은 개울과 접해 있다는 사실은 생각만으로도 즐거운 일이잖아요. 이곳 산유리도 가평의 다른 지역처럼 서울에서 멀지 않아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강일 IC에서 44km, 40분 걸려요. 설악 IC에서는 10km, 16에서 17분이면 충분해요. 가평군청 등 관공서, 병의원 농협 과축협, 초중고가 앉는 가평까지는 10km, 시간은 16에서 17분이면 갈 수 있어요. 이 땅은 답이 198평, 전이 73평이며 두 필지의 합이 271평이에요. 보전관리지역이고요. 가축 사입 제한 구역이든요. 소, 닭 등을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과 공기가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어요. 이 땅은 설악에서 가평대교를 넘어 가평으로 가다가 오른편으로 금대리로 가는 길이 있어요. 그 삼거리에서 20여 미터 떨어져 있는 땅이지요. 이 땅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으로 작지 않은 넉넉한 땅이지요. 좋은 친구와 나눠 사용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땅이랍니다. 꼭 한번 그렇게 해보셔요. 이웃은 만들어가는 건가 봐요. 초야의 생각이에요. 이 땅의 매매가는 2억 7천만 원이에요. 평당 100만 원이지요. 개울 앞에 남 다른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들을 어서 오셔요. 그리고 초야에게 전화 주셔요. 아시지요? 010-8222-4014. 오늘 소개드린 산유리 농지 세부사항이에요. 천천히 살펴보시고 전화 주시면 초야가 이쁜 목소리로 답해드릴게요. 약속! 이 땅은 설악IC 공인의 전속중개 물건이에요. 초야 얼굴 클릭하시고 좋아요, 구독 꽉꽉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초야가 왕 신날 거예요. 감사합니다.